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아이 놀이방에 와서 이렇게 촬영을 해보는데요. 아이가 방학에 들어가니까 제가 따로 시간을 내서 촬영하기가 조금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조금 급하게 영상을 한번 올려보는데요. 아마 최근에 싱가포르이 아시아에서는 가장 먼저 백신을 이제 받게 됐다는 뉴스를 많은 분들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왜 싱가포르이 이렇게 빨리 백신을 받을 수 있었는지 또는 어떻게 받을 수 있었는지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은 잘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현지에서 최근에는 이와 관련된 뉴스도 보도가 되고 제가 그동안 여기에서 느끼면서 생각했던 부분과 함께 합쳐가지고 설명을 드려볼게요. 기사 내용을 전달해 드리기 전에 조금 싱가포르에 대한 전반적인 배경을 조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지난 8년 동안 가장 싱가포르다운 회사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여기에 국영회사에서 근무를 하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로컬이 전부인 그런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제가 한국에서의 직장 생활과 싱가포르의 직장 생활을 해보면서 각각의 차이점이나 장단점이 있구나 이런 점을 최근 들어서 조금 정리를 해보고 있고, 그리고 올해 이런 사태를 경험하면서 그런 점들이 눈에 더 띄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로는 우리나라는 싱가포르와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조금 더 도전적이고, 그리고 위기 상황에 있어서는 임기응변이나 그 대처 능력을 조금 더 높이 사는 문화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예전에 정주영 회장님이 했다는 발언으로 유명한 불가능하다고 해보긴 했어 이런 정신이나 대부분 학생 시절이나 군대 생활 그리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해라 이런 이제 말들을 흔히 접하면서 지내는 게 한국 생활이었던 것 같아요. 반면에 싱가포르에서는 기존에 알고 있거나 배웠던 거를 바탕으로 위기를 최소화하면서 되게 기계적이고 시스템적으로 움직인다는 인상을 많이 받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사태 초기에도 기존에 발표됐던 연구 자료들이나 권위 있는 기관에서 발표를 했던 것처럼 마스크를 쓰지 말라는 오히려 캠페인을 했던 곳이 싱가포르예요. 하지만 불과 몇 달 만에 태도를 180도 바꿔서 마스크를 의무화한 곳이 이곳이기도 한데요. 이런 단편적인 예를 보더라도 그렇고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이런 도전 정신을 강조하기보다는 최대한 객관적인 자료들을 바탕으로 위험을 최소화하고 체계적인 걸 더 중요시하는 걸 볼 수가 있었거든요. 물론 두 나라의 일반인들이나 기업들 모든 부분에 있어서 이런 차이점이 있다고 일반화하는 건 아니고요. 상대적으로 봤을 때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중요시하거나 부각이 된다는 이런 이야기예요.
그리고 싱가포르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생각되는 점은 자급자족이 불가능한 나라라는 건데요. 올 봄에 이번 사태가 벌어졌을 때 세계 모든 나라들이 국경을 걸어 잠궜잖아요. 그때 여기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됐던 것 중에 하나가 식량이나 쌀을 비롯한 이런 생필품의 자급자족을 어떻게 하는지가 이슈가 됐었어요. 그때 당시 쌀이나 면 같은 경우는 정부에서 3개월치 재고를 이제 확보하고 있다는 뉴스도 있었고요. 혹시라도 이런 사태가 장기화될 경우에는 어떻게 공급처를 다각화할지, 그리고 이런 생필품들을 어떻게 들여올지에 대한 이런 마스터 플랜 같은 게 잘 짜여져 있더라고요. 이건 제 추측이지만 자급자족이 불가능한 이런 기본적인 환경이 있기 때문에 싱가포르에서는 이렇게 외부 변화에 있어서 어떻게 우리가 필요한 거를 확보할지에 대한 이런 개념이나 프로세스들이 잘 갖춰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쌀이 됐던 백신이 됐던 기본적인 틀 안에서 언제 어떻게 협상팀을 꾸려서 예산을 어떻게 편성을 하고 그런 물건들을 얼마의 가격을 지불해서 가져올 건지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나 체계가 갖춰져 있다고 생각을 해요. 대략적인 싱가포르의 배경이나 환경은 이렇게 되는데요. 그럼 뉴스에 보도됐던 싱가포르 스스로가 자기들이 어떻게 이번 백신을 확보하게 됐는지에 대한 내용을 전달해 드려 볼게요. 첫 번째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고 있는 내용인데, 싱가포르이 바이오 메디컬에 있어서는 세계적인 허브예요. 보통은 싱가포르 하면 관광이나 금융부터 떠올리시고 전통적으로는 무역이나 석유화학이 되게 중요한 곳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2000년대 들어서 싱가포르 정부에서는 바이오 메디컬을 차기 성장 산업으로 이제 지정을 해서 적극적인 지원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부분은 저희 같은 일반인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산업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나 현지에 살고 있는 교포분들조차도 이런 점에 있어서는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싱가포르 전역에는 지금 보시는 지도처럼 세계적인 제약회사들의 R&D 센터나 공장들이나 시설들이 진출해 있는데요. 지난 20년간 이런 회사들을 유치하면서 만들어진 네트워크가 이번 협상에 있어서 되게 협상을 용이하게 만들었다고 해요. 싱가포르는 이번에 백신 계약을 하면서 미국이나 유럽같이 훨씬 더 강대국 또는 시장이 더 큰 이런 곳에 우선순위에서 밀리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계약을 하고 나서도 싱가포르이 필요한 시기에 필요한 물량을 제때 공급받을 수 있을지 걱정을 여전히 하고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미국에서 접종을 시작한 지 열흘 만에 싱가포르에 이제 첫 번째 백신이 도착한 셈인데요. 그래서 이런 게 가능했던 배경은 이 뉴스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싱가포르이 그동안 쌓아온 바이오 메디컬 산업에서의 위치라든지, 그리고 그동안 다져진 세계적인 제약회사들과의 네트워크라는 이런 분석에 일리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 백신을 구하는 과정은 뉴스를 보면서도 저도 놀랐던 부분인데요. 백신을 구하기 위한 TF팀이 처음으로 만들어진 건 4월달이라고 해요. 이때 당시는 싱가포르이 2달 동안의 락다운에 들어가기 시작한 딱 그 시기인데요. 그래서 그때는 우리나라가 오히려 안전하고 싱가포르는 하루에 1000명이 넘는 환자들이 계속해서 발생 중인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제 구독자분들도 오히려 여기에 있는 저희를 걱정해 주시고 제가 싱가포르 방역이 왜 이제 잘못됐던 건지에 대한 영상을 올리기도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우리나라랑 싱가포르의 상황이 180도 뒤바뀌게 됐는데요. 이 TF팀이 그때 당시 가장 먼저 했던 거는 전 세계에 개발 중인 백신들을 조사하는 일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160개 정도의 백신을 추려냈고요. 그 중에서 이제 개발 방법이나 개발 시기와 관련해서 연구를 해보고 한 35개 정도로 이 후보군을 좁혔다고 해요. 그리고 나서 개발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이는 세계 업체와 계약을 시작한 시기가 8월 달부터라고 하는데요. 그 업체들이 여러분들 잘 아시는 화이자나 모더나 그리고 시노백 같은 회사예요. 기사에 난 관계자 인터뷰를 보면 이 개발과 관련해서 너무나 큰 불확실성이 있었기 때문에 싱가포르 정부에서도 이 회사들과 계약을 하는데 상당히 걱정이 많았다고 해요. 그런데 이 TF팀 자체적으로는 이 제약회사들에게 이제 제공받은 자료들을 바탕으로 언제 어느 기술로 어느 정도의 이제 백신들이 개발될지에 대한 이제 스스로의 분석을 했었고요. 각 회사별로 얼마나 되는 물량을 구매를 하고 언제 이걸 구매할 건지에 대한 세부적인 계획을 다 만들었다고 해요. 이 기사의 이 부분을 보면서 제가 영상 초반에 이야기했던 싱가포르 사람들의 업무 스타일이 딱 떠오르더라고요. 뭔가 새로운 게 있었을 때는 다소 우왕좌왕할 수도 있고 우리와 비교했을 때는 과감함이 조금 떨어져 보일 수도 있지만 내가 확보한 데이터나 알고 있는 자료들을 기반으로는 정말 세밀하게 분석을 하고 리스크를 최소화하려는 그런 모습들이 있거든요. 싱가포르에서는 2021년 3분기까지 현지에 거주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백신을 맞을 수 있게 하겠다는 계획을 발표를 했고 회사들과 이런 협상이 다 이루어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같이 이곳에 있는 교민들이나 비자를 이제 발급받아서 장기 체류 신분을 가지고 있는 모든 외국인들까지도 포함한 수치예요. 한 가지 우려스러운 점은 초반에 발표된 세계 백신 중에 중국산 시노백이 있다는 건데요. 의무 접종은 아니라고 해서 어느 정도 시간을 가지고 지켜보면서 저희도 결정을 내릴 것 같지만 여전히 걱정스러운 건 사실인데요. 많은 분들이 싱가포르 백신 확보 뉴스를 보고 안타까워하고 화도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제가 현지 뉴스를 보다 보니까 어떻게 싱가포르는 이렇게 백신 확보를 할 수 있었나 이런 기사가 있어서 오늘 이야기를 해드려 봤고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다른 싱가포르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